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애가 4장 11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시며 시온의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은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었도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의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그들이 거리거리에서 맹인같이 방황하며 그들의 옷들이 피에 더러워졌으므로 아무도 만질 수 없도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기를 저리 가라, 부정하다. 저리 가라, 저리 가라, 만지지 말라 하였으며 그들이 도망하여 방황할 때에 이방인들이 말하기를 그들이 다시는 여기서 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그들을 흩으시고 다시는 돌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난공불락, 공격하기 어려워서 함락할 수 없다. 이 말과 아주 어울리는 곳이 예루살렘 성이었답니다. 언덕 위에 세워져 있고 성벽으로 둘려 있기 때문에 성곽도시, 그리고 몇 차례 역사 속에 보면 애굽이 한번 쳐들어온 적이 있었고 북이스라엘이 그들을 공격한 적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보수를 잘했고요. 또 히스기야 왕은 수로도 잘 만들어서 이 밑에 있는 물들이 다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아주 근사한 일까지 행했어요. 그러니까 스스로도 굉장히 자부하고 있었고 또 바깥의 많은 왕들도 저 예루살렘만큼은 힘들어 라고 생각했었던 바로 그 도시에 불이 났습니다. 오늘 11절 말씀 보면 여호와의 진노의 불, 그것이 이 시온의 터까지 살랐다라고 했어요. 원래 전쟁으로 해서 적군이 왔으면 이 땅 봐서 내가 좀 쓰고 싶으면 왕만 잡아가면 되죠. 그리고 너희들 이 땅에 살아라 라고 해서 얼마든지 이들에게 녹을 먹을 수도 있는데 바벨론은 와가지고요, 죄다 불을 놨어요. 모든 예루살렘에 있는 집들에게, 고관들의 집에게, 그리고 예루살렘 성까지, 성전까지 불태웠잖아요. 그게 누가 하신 일인가요? 여호와께서요. 하나님께서 계속 계속 강조하셨던 거, 너희가 내 말을 듣고 항복하면 산다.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여기가 그렇게 불로 태워져 진노의 연기가 타오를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아유, 이건 절대 안 망해, 여긴 절대 안 무너져 라고 하는 그들의 오만함이 결국 실제적으로 그 일을 당하게 되었죠. 이 모든 일들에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원인이 어디일까 찾아가 보니 오늘 13절 말씀에 그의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의 죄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족 여러분, 선지자, 제사장 이 둘의 역할의 공통점은 백성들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역할이에요. 그들이 멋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역할을 주셨어요. 그럼 뭐 하면 돼요? 그 역할 하면 돼요. 하지만 예레미야 2장 8절 말씀 봤더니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모른대요.
여호와 그 이름을 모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어떤 일에 경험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체험해 본 적이 없는 거죠. 우리도 지식이 막 쌓이고, 그런데 지식은 쌓이는데 기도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응답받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기도에 대해서 아는 걸까요? 모르는 거죠. 어떤 피아노 선생님이 자, 이 코드에서 이 코드로 넘어가고 이 코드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연주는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말은 했어요. 그랬더니 옆에서 학부형이 선생님 한 번만 그렇게 쳐봐 주세요 했더니 못 쳐요. 그러면 그 레슨 선생님은 이걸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죠. 제사장이 하나님을 모른대요. 하나님을 경험해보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뭘로 다스리냐면 5장 31절에 보면 예레미야, 그들은 권력으로 사람들을 대했어요. 하나님의 영이 없으니까 다른 힘이라도 끄집어내는데 그게 자기의 힘인 거죠. 선지자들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합니다. 거짓말을 예언해요. 그런데 백성들이 이거를 분별을 못하고 또 박수를 쳐요. 이 지금 현재 이 예루살렘이 그 죄악이 커다랐었던 그 원인이 곧 누구냐면 제사장, 선지자들입니다. 그들은 그 자리에 서서 제 멋대로 자기 권력으로 거짓을 예언하며 이게 영원할 줄 알았겠죠? 하지만 그들의 모습은 지금 어떠하냐면 14절 말씀 봤더니 거리에 있는 맹인같이 방황하고 다닌대요. 길을 알 수 없는 맹인처럼 지금 되어 있고, 그들의 옷은 피가 묻어서 불결한 자들, 그래서 사람들이 저리가 저리가 만지지마 만지지마 이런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성경에 보면 피가 언제 불결하냐면요, 여인이 한 달에 한 번 하는 그 월경의 시기의 피를 불결하다 부정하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사장들의 옷에 마치 그런 피가 묻어있는 것 같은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가족 여러분, 여호와께서 노하셔서 그들을 흩어버리셨다. 우리가 읽었던 오늘 16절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가 정말 기도하기를 소망해요. 어떻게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로 세워주신 분들이 있죠. 우리는 그걸 목회자라고도 하고 교역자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면 그 분들에게 주신 역할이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을 전달하라고 가르쳐주라고 백성에게, 성도들에게 그 역할 주셨으니 부디 하나님 이 시대의 모든 선지자들과 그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 목회자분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더 매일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 그래서 그 사랑을 보면서 나도 하나님 사랑하게 되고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을 더더욱 사랑하게 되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중보기도 해주시는 이날이 되기를 소망해요. 왜 가족들도 아이들을 보면 이 아이를 보면서 부모가 보인다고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모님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 자녀들이 그 영향을 받거든요. 목회자분들과 교역자분들이 주님을 정말 사랑하면 그 사랑이 흘러내려가거든요.
오늘 하나님, 예루살렘 성벽이 완전히 무너지고 거기가 불탔던 이유는 죄 때문인데 그 죄에 앞섰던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앞서는 사람이어야 될 텐데 죄에 오히려 앞섰던 것을 보면서 하나님, 이 시대에도 저희들 잘 분별하고 또 우리 귀한 리더자분들에게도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옵소서 라고 중보하며 이 하루가 시작되기를 소망합니다. 가족 여러분, 각 가정에도요, 하나님께서는 그 가장에게 들어가든지 나가든지 앉았든지 서든지 하나님을 자녀에게 가르쳐야 되는 그 리더십을 주셨거든요. 그러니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 우리 가족이 기준이 딱 주의 말씀이 되기를 원하고 내가 먼저 하나님을 많이 많이 체험하고 경험하고 하나님을 많이 많이 만나서 그 사랑이 그대로 우리 자녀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할 수 있는 또 그런 화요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누구도 저기는 안 되지라고 했던 것이 정말 다 불탔습니다. 여호와의 진노하심이죠. 그런데 그 진노하심을 일으키게 했었던 장본인이 바로 저와 같은 목회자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희도 오늘 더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우리가 되어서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그 하나님 사랑을 더 만날 수 있게 되는 그런 통로가 되게 도와주세요. 아버지, 고쳐주세요. 이끌어주세요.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